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 역사상 가장 기쁘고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러나 부활로 모든 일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세상에 전해야 할 사명을 맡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 제자들에게 몸소 나타나셔서 부활이 사실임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옛 생활로 돌아가 갈릴리에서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밤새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려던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다시 그들을 부르셨고 그들을 처음 만나셨을 때 보여주셨던 기적을 다시 보여주십니다. 배 오른쪽으로 그물을 내리라고 명령하시고 제자들이 이에 순종했을 때 배가 넘치도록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밤새 수고한 제자들에게 조반을 요리하여 대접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랑을 확인하는 과정을 세 번 반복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줄을 당신이 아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이 과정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지난날 저질렀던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죄와 상처를 어루만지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자신의 양떼를 맡기시는 사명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을 주셨고 오늘날 우리도 같은 사명을 받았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나 혼자만 누리는데 그치지 않고 가족과 친구, 이웃에게 전하며 살아야 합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나에게 사명 주시는 예수님이 강하십니다. 그분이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사명을 잘 감당할 힘을 주십니다. 우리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이 단원을 통해 아이들에게 1. 예수님은 부활을 경험하고도 옛 생활로 돌아간 제자들을 회복하시고 사명 가운데로 부르시는 은혜의 주님임을 알게 합니다. 2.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그분의 부활을 세상에 증언할 증인의 사명을 주셨음을 알게 합니다.